주전전난 난 고민 고민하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비타드 반갑습니다. 지금 월봉에서 어, 주가에 있어서 하단과 하단에서 어, 굉장히 원래 어 롯데지주 뭐, 어, 뭐 악재 있어? 악재 없는데 왜였지? 어, 그래서 레고랜드와 롯데건설의 채권 위기 시작, 이건 뭐죠 보면. 예, 그래서 강원도의 레고랜드 에이비씨비의 부도에 대한 뭐 이런 얘기 나올 때 형들아 어, 템플턴 형의 얘기 이 부분 보지 보면 되지. 그래서 비관적인 분위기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달했을 때 주식을 사라. 이런 어떤 얘기를 어, 존 템플턴 형이 얘기한 어, 부분 대단하죠. 그래서 비관적인 분위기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주식을 사는 어, 이런 어떤 부분. 어, 낙관적인 그런 어떤 어, 전망치가 굉장히 밝으면 어, 또 땅하지 보면 어, 비관적인 전망이 에, 굉장히 심할 때 에, 좋은 기업을 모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에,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절약하고 어, 저축하여 그것을 최고의 수익, 수익률로 어, 불려라. 어, 그래서 템플턴 형, 템플턴 형, 저도 그러고 싶은데 잘 안 되네 보면. <laughs> 우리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어, 아무튼 그래도 어, 결국에는 부자 되는 건 에, 저, 저, 어, 절약하고 저축하는 어, 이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 근데 뭐 보면 마음이 부자이면 또 어, 이런 거에 대한 부분이 좀 이렇게 마음이 또 어, 좋아집니다. 보면. 음, 그래서 비관적인 분위기에 대한 부분에 이런 어떤 부분에 주가에 있어서 하락선에서 비관적인 분위기에 비관적인 분위기에 어, 결국 모아가다가 어, let's go come down, 어, let's go 어, 이렇게 되는 어, 부분 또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자 보면 어, 이런 부분이 되겠고, 어, 그리고 자 바다는 에, 비에 젖지 않는다. 오, 정말 어떤 석가모니 부처님이 얘기하신 어, 석가모니 음, 모니. 음. 그러니까 큰 마음을 가지면 누가 어쩌저쩌 얘기해도 내 마음이 동요치 않는다는 거죠, 뭐. 뭐. 오, 그런 부분으로 큰 마음을 가져야 돼. 그래서 비관적인 분위기, 예, 롯데지주 비관적인 요런 부분에서 좀 약간 내려, 어, 저, 저, 저 올라와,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이런 부분 절약하고 저축하고 보면, 어, 그래서 큰 그림 그리면 정말 어떤 위대한 어떤, 그래서 우리 사람은 항상 이 배움이 중요합니다. 보면, 음.
이 항상 어, 정말 어, 개미 이 개미 이에게도 배우고 다 이게 에, 인간은 어, 배움의 이, 동물이 이, 어, 배워요. 어, 인간은 평생 에, 배워야 한다. 음. 저도 뭐 어, 평생 배울 겁니다, 법이요. 어, 오늘 뭘 배웠지? 어, 오늘 그 어, 뇌에 대해서 약간 배웠지. 어. 우리가 보면 연들아, 음, 그 편도라는 뇌에서의 편도가 있는데 요거는 어, 감정, 어, 감정을 컨트롤하고 해마라는 게 있는데 해마는 기억을. 어, 그래서 우리가 측두엽에서 어, 측두엽이라는 곳에서 어, 해마로 어, 이렇게 정보를 이렇게 가는데 에, 해마가 어, 정보를 보, 보존하는 게 한 한 달가량 정도 된대요. 근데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측두엽에서 해마로 가고 어, 해마에서 다시 이, 이, 또 어, 측두엽에서 해마로, 그러니까 해마에서 계속적으로 이게 반복해야 됩니다. 뭐 반복. 측두엽 해마, 어, 또 측두엽 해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반복 암기하는 게 반복 학습의 위력은 굉장하죠. 보면. 음. 그래서 요즘에 저는 좀, 어, 그 다독할 책이 과연 무엇인가? 저의 어떤 현명함을 위해서 어, 책을 읽어야 되는 게 어떤 책들이 있나. 그래서 어, 좀 요즘에 생각하는 게 좀, 예, 신규 책, 그러니까 예, 신규로 보는 책을 좀, 어, 신규로 보는 책을 한 어, 삼으로, 어, 삼에서 사로 줄이고, 기존에 어떤 봤던 책, 예, 기존에 읽었던 책을 다독하는 것을 한, 어, 한 오에서, 어, 뭐 십까지, 뭐 요런 비율로 좀, 어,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지금은 신규 책이 막 칠, 팔이지 뭐. 어, 그래서, 어, 기존에 도움될 만한 책을 좀 열심히, 예, 다독하는 거, 여러 번 읽는 거, 뭐 이런 게 또 굉장히 중요한. 그래서 항상 배워야 합니다, 형들아. 그래서 롯데지주, 어, 바겐세일을 배우고 있지 보면, 어, 굉장히 어떤, 야, 이때 코로나 때 굉장히 좀, 어, 굉장히 쌌죠, 보면. 음. 뭐 이렇게 싸게 거래될 때가 있어, 보면. 어, 그래서 뭐 시장이 전반적으로 어, 강하게 올려주고 있고요. 어, 뭐 강하게 올려주는 상황에서 보면 뭐, 어, 이런 부분의 수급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어떤 좀 잘, 어, 다시 한번 상승세가 에, 강하게 에, 나올 수 있는 어, 모습은 또, 어, 충분히 보일 수 있다. 그래서 뭐 이전에도 제가 이전에 이거 만든 건데 이천 년 이전에도 굉장히 쌌지. 천오백육십육 포인트. 음, 그래서 어, 그리고 어, 보면 음, 회사 내부자가 어이구 롯데지주 그 임원진들이 좀, 어, 좀 자사주 좀 매입해주고 이랬으면 좋겠다 보면. 어, 그리고 자 보면 어, 어, 자 필립 피셔 형이 얘기했던 자 대박을 터뜨리기 위해서 반드시 갖춰야 할 중요한 요소다. 투자의 세계에서 어, 가장 큰 이익은 어, 금융시장을 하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쪽으로 갈 때 혼자만 정확히 올바른 어, 정확히 올바른 길을 가는. 그래서 어, 투자책도 좀 뭔가 도움되는 책을 이렇게 추리고 추려갖고 그 책만 읽는 것도 좀 에, 나쁘지 않은 에, 부분이 또 있습니다. 보면. 어. 그래서 결국엔 대박을 터뜨리기 위해서 어, 만인이 가는 길을 가는 게 아니라 어, 나 혼자만의 어떤 어, 독고다이 길을 가면서 어, 정말 어떤 강한 어떤 어, 신념을 가지면서 어, 좋은 기업을 모아가는 에, 그런 어떤 생각들이 이, 너무나도 어, 너무나도 중요한 어, 부분. 어, 우리 동학군들 정말 어떤 어, 존버만이 살 길입니다. <laughs> 이게 존버하기 위해서는 시시때때로 변한 마음을 잘 어, 이렇게 에, 컨트롤하는 게 에, 굉장히 어떤 어, 중요한 어, 부분이 또 많이 되죠. 음. 그렇게 해서 에, 삼천삼백십육 점 공팔 포인트의 하락선에서 자 주봉에 대한 부분에 침체권과 침체권 다시 침체권에 대한 부분 어, 이런 점에서 어, 매물을 어, 사실 뭐 또 어, 강하게 잡으면서 어, 추가에 있어서 어, 굉장한 어떤 모습 어, 이런 어떤 부분이 또 어, 많이 보여줄 수 있다. 예, 그래서 일봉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예, 그렇게 해서 뭐 시장에 대한 부분, 롯데지주에 대한 부분, 투신 뭐 이런 부분 좋죠 보면. 그래서 어, 바닥선의 모습에서 어, 다시 한번 강하게 올려주는 모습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